안녕하세요. 수학 수리논술 가르치는 황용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제가 수프림반이라고요. 고2 심화반 3학년 올라가기 전에 수학 심화를 통해서 수능과 수리논술 그리고 내신까지도 전부 다 체계화돼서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도록 그냥 기초 단계 학력 배양을 위해서 제가 수행하는 커리큘럼 안내를 해드리려고 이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명칭은 말 그대로 그냥 SUPREME, 이것도 역시 최고를 지향한다는 뜻이고요. 이거 제가 굉장히 진행한 지 오래된 커리큘럼인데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첫 번째는 아이들이 이제 3학년이 되었을 때 가장 중요한 과목이 수능일 텐데, 그 수능에서 만점을 받기 위해서 온갖 이론적인 부분이나 기술적인 부분들이 있을 텐데, 그 기본적인 형태의 수능 공부를 하면서 그 심화적인 이론 형태를 전부 제가 가르친다는 뜻이고요. 두 번째는 아이들이 3학년 때 특기자 면접, 수리논술 이런 형태의 서술형 시험을 통해서 아이들이 또 입시를 치러서 원하는 학교나 학과에 입학하게 될 텐데, 당연히 이 과정 자체에서 수능에서 조금 더 발전된 상태, 논증과 추론, 사고의 깊이를 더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이 부분을 역시 제가 이 과정에서 아이들에게 가르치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수능에서 필요한 모든 수학적인 이론과 배경, 그 다음에 사고의 깊이, 이 정도 충분히 연습을 시켰다라고 했을 때 각 학년에서 이제 2학년, 특히 내신이 가장 중요한 시점인데 기본적인 실력을 쌓은 상태에서 문제풀이만 충분히 해준다면 내신까지도 크게 문제가 없는, 그래서 실제로 작년, 재작년 이게 굉장히 제가 오랫동안 해왔던 프로그램인데 이 정도 해줬을 때 아이들이 내신에서 원하는 등수, 등급 받는 거 크게 문제 없었거든요. 결과적으로 지금 보시겠지만 이 프로그램의 목표 자체는 당연히 내신도 1등급, 그 다음에 수능은 만점, 그 다음에 수리논술 합격. 결과적으로 원하는 학교에 학과에 입학하는 형태를 이제 목표로 하는 것이고요. 실제로 이 프로그램을 작년, 재작년에 진행했던 아이들이 등급과 수학 능력 형태 시험에서 원하는 점수를 모두 맞았고, 이를테면 원하는 학교에 의대 수석, 차석, 수리논술 합격, 수능 만점, 이런 결과가 충분히 나왔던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프로그램은 시즌을 보통 이렇게 한 5개 정도로 끊는데요. 이게 보통 2학년이다 보니까 내신과 연계해서 일단 그 기간을 끊었어요. 첫 번째는 중간고사 1학기 직전, 그 다음에 기말고사 직전, 그 다음에 여름방학, 다시 2학기 중간고사 직전, 그 다음에 기말고사 직전, 이렇게 진행하고 돼 있고요. 당연히 내신 휴강 직전까지 시험 범위에 맞춰서 제가 프로그램을 짰어요. 예전 같은 경우는 수학심화 프로그램을 짤 때 내신과 상관없이 그냥 쭉 아이들 진도에 따라 달려나가는 형태의 진도를 선택해서 최대한 멀리 나갔는데, 이게 너무 멀리 나가다 보면은 아이들 내신과 좀 괴리가 있어서 아이들이 그 심화에 집중하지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올해 이렇게 들어오면서 프로그램을 살짝 조정했는데 내신 기간과 어느 정도는 맞춰서 진행하는 것이고요.
실제로 이 과정에서 제가 살짝 진도를 당긴다든지 추가적으로 무언가를 더 넣을 수도 있긴 한데, 일단 전체 구조는 내신과 비슷한 맥락 형태의 구조의 순서로 그냥 가기로 했어요. 보시면 어쨌든 1학기 때는 수원에 대한 심화 그리고 문풀 뭐 그런 식으로 진행하고, 그 다음에 그 직전에는 당연히 아이들 내신 대비가 있을 테니까 그 내신에 관련된 내신 자료, 학교별 기출, 기출 유사, 예상, 그리고 뭐 EBS 변형 이런 것들을 이제 내보내는 거죠. 계속 기말고사 직전에도 시험 범위가 수원이니까 그쪽 관련된 형태가 들어갈 텐데, 살짝 달라지는 것은 유형 연습이라고 해서 3학년에 올라가기 전에 조금 더 연습을 많이 시키는 형태, 그리고 다시 당연히 내신 대비는 기말고사일 테니까 기말 관련된 자료가 나가고요. 여름방학은 조금 기간이 짧기는 하지만 수원 수투 형태에서 분명히 내신 직전에 충분히 그 해당 과목을 심화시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방학 때는 조금 더 선행을 나가주는 게 좋을 텐데요. 만약에 아이들이 실제 겨울방학부터 진행했다면 단원별 미적분 형태 말고 주제별 형태의 미적분을 수행하면 좋을 텐데, 아이들이 지금 현재 미적분을 단원별로 보지 못했다는 염두하에 어떤 커리큘럼을 구성했냐면, 여름방학에 짧게 3주 또는 4주 형태일 텐데 회차가 좀 모자라서 특강을 한 1회차 넣어가지고 적으면 6번, 많으면 8번, 그래서 총 8회 가까이 되는 형태의 단원별 미적분 형태의 수업을 생각하고 있어요. 내신에 대한 부담이 없는 요 시기에 진도를 달리지 않으면 3학년 올라가서 미적분을 처음 보거나 심화를 그때부터 시작한다라고 하면 너무 늦기 때문에 방학 때는 이렇게 진행하고요. 다시 2학기가 되었을 때 수투에 대해서 다시 주제별 심화, 문풀, 그리고 나서 당연히 중간고사 들어가기 전에 시험 범위에 관한 자료를 내보내고요. 다시 중간고사 마치고 나서 기말고사 직전, 그럼 다시 똑같이 수투에 대한 심화, 문풀을 하지만 조금 더 세밀하게 유형 연습을 시키고요. 여기서 기말에 관한 형태 자료를 또 내보내고, 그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시험 직전에 진도와 심화를 맞춰주고 문풀 형태로 고난이도 형태의 문제를 풀어준 후에 내신 직전에는 관련 내신 문제 관련된 자료를 쏟아붓고 아이들이 충분히 연습해서 시험장에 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는 프로그램이에요. 일단 이 수업의 장점을 생각해 보신다면 첫 번째는 제가 수능 전문가라는 뜻이고요. 어설프게 수능을 대충 하는 사람이 아니고, 제가 정확하게 제 관련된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1등급, 만점, 수능 전문가인 사람이 이 프로그램을 진행한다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는 제가 논술 전문가인데요. 당연히 의대 논술, 특기자 면접까지 실제로 수행하고 그 결과를 냈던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이 고2 심화를 진행한다는 뜻이고요. 세 번째는 강사이면서 제작자인 사람이 드문데요. 저 같은 경우는 논술이든 수능이든 그 아이들에게 필요한 형태의 예상 문제, 연습 자료, 트레이닝을 시키기 위해서 문항 제작과 변형을 하는 편집자라는 거죠. 이 모든 것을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드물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사람이 직접 이 업무, 다시 말해서 이 아이들을 최고로 키우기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의 아이들이 이 프로그램을 진행했던 아이들이 대부분 수능 만점 1등급, 그리고 각종 의대 최상위 이공계 수리논술로도 합격하고 정시, 수시, 내신 전형 형태로도 충분히 등급을 받고 원하는 성적을 받아서 합격했다라는 그런 자신감을 갖고 제가 소개하는 프로그램이라는 뜻이고요. 결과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수업 준비, 그 다음에 커리큘럼, 그 다음에 실제 내용, 결과 이렇게 보았을 때 항상 완벽한 프로그램을 제가 진행해왔다. 그래서 더할 나위가 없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제 고2 심화 프로그램 SUPREME CLASS에 대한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